기부를 할까 생각. 안 돼, 이거 내 거야.
오세요, 손님.
아, 그런 거 어디서 찾았어? 왜 안 나오나 했지. 나와야 됩니다, 이거.
떨어질 것 같이 생겼어.
그게 너 모야네 방에는
뭐야 뭐야 family.
이게 다가 아니라는 사실. 이게 얼마나 힘든 작업이냐면 이거 버려?
어.
지금 이렇게 하고 있다고. 이거 버려?
My name is Georgina and I don't have the last name. Uh, Georgina and that's it. And that's it. 어.
무슨 핀이 너무하네.
나 결혼.
실바니안들이 또 나오기 시작했고, 현재 나의 고민은 나는 왜 내 자신이고 엄마는 필로소피야.
여덟 살 때. 영어로. 아, philosophy. 아.
어, 이 선생님도 얘는 멀쩡하다.
그러니까 거기 안 말짱한 선생님들도 이죠.
어. 이런, 이런 거 안 할 거야? 어? 다 버린다? 계속 늘어나. 파란색 버려. 이거를 기부를 할까 생각을 했어요. 이렇게 깨끗한 애들 있거든. 놀지 않은 애들. 그 기부는 완전 새 것만 받는다고 그러더라고. 이것도 원래 이건 한 세, 세 번째인 것 같아. 생일 선물로 내가 한 번 사주고 두 번은 받고. 그럼 빨리 갖고 놀아.
어떤 걸로 갈 거야?
그러니까 무서운 소리도 나고.
네.
그다음에 패션. 이거는 이거 고, 고장난 거 아니야?
어.
그럼 버려야 되겠다, 이거는.
내가 버린.
그다음에 이거는 지붕이 너무, 안에는 멀쩡한데 지붕이 너무 색이 바랬어.
일본이
왜 그러시는 겁니까?
잠깐만 예전 여기 안에 장난감.
아, 이, 이런 건 너무 아깝다.
뭐 어떤 거?
생각다.
생각보다.
응.
아니, 엄, 엄마, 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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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
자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응. 내 장기자랑?
응. 그거야?
<laughs> 내 장기자랑. <laughs> 예!
아, 내가 하와이에 돈이 넘쳐나는구만. 이거 왜 이렇게 좋아해? 내 거야. 노벨 평화상 수상. 어, 또 돈을 받으래. 아, 나 미치겠네.
내가 사지 말라고 했잖아.
띠리리리. 자, 아빠랑 게임하면 진, 진짜 지는 순간 지옥을 맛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.
오씨!
또 걸렸어?
예! 예! 만 원짜리를 줄게.
어, 저거 봐. 이거 또 만 원짜리로 빨리 빼버리는 거 봐, 저거.
그냥 나 오만 원으로 바꿀.
카이로? 음.
<laughs>
카이로.
이게 뭐야?
편하게 어서 와. 구십,
헐!
안 얘, 얘기 안 해줘.
칠, 어, 고마워.
진짜.
우대권, 우대권 써. 야, 이백은 안 되지. 우대권 써, 우대권, 우대권.
야, 이거 얘기 좀 어떻게 해.
응.
너, 어, 그래.
맞아.
어서 와. 몬트리올은 처음이지?
몇만 원.
어, 호텔 한 개 백만 원이니까 두 개가 있네. 이백.
응?
삼십. 오, 잘했다.
어서 와.
일, 이, 삼, 사, 오.
어서 와.
로마로 세다. 끝났어, 파산.
얼만데? 좀 깎아줄까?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아, 비상금도 있었어? 와, 씨, 대박.
와, 파리야. 음, 방금 지었네.
이상한 아줌마 얼굴 테무산, 아, 알리익스프레스 산 얼굴. 좀, 좀, 그거, 그거 좀 깎아줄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,
디스카운트?
수 없어?
고객님. 아, 어서 오세요, 손님.
잠깐만.
방금 전에 오픈했는데 따끈따끈한 신상 호텔 일 박에 구십오만 원 되겠습니다. 십오만 원 되겠습니다, 손님. 아까 오십.
파산. 모리가 한 건 했어. 모리가 한 건 했어. 이 잘못을 알렸다. 데코라. 우와, 꿈을 이뤘구나. 어, 그런 거 다 어디서 찾았어? 데코라. 이건 영원한 흑역사로 박제해야지. 흑역사. 고!
지진 나오는 거야?
아니, 근데, 근데, 근데 내가 거기 있었거든?
비가 오는데 오늘 저녁 뛰는 거는 틀렸다. 글렀네.
네 자신의 한계를 네가 결정하지 말라고.
이 비를 맞고 뛰어?
비가 와서, 비가 와서 안 뛴다는 건 말이 안 되지.
그런 거
네가 뛰는, 네가 늘 매일 뛰는데 비가 올 뿐인 거야.
오, <laughs> 너무 멋있어. 이래서 내가 사랑해. 같이 뛸래 그러면?
아니?
아빠가 마셨으면 네가 갖고 와야지.
아, 그렇긴 해.
오! 너 머리 좋다니까.
육.
<laughs> 일,
진짜로. 진짜로 조카였어.
<laughs> 너 그런 거야 안.
진짜 이거 조카.
<laughs>
진짜로.
영,
진짜로 조카였어. 진짜 이거 조카. 진짜야.
영,
진짜 조카라고. 진짜 조카라고.
승아야, 절대 저 신경전에 휩싸이지 마.
십일.
일,
이런다고.
일, 영이겠네 그럼.
아니야. 응, 맞아.
하나 다 십일. 잘못 찍을 거야. 끝에다가 조커를 놔주고.
아.
내가 아빠보다 한 판 더 이겼는데.
간단한데 윤승아 이기기?
내가 아빠보다 한 판 좀, 내가 아,
음, 나는 오늘 처음인데.
내가 아빠보다 한 판 더 이겼는데.
<laughs> 맨날 저런, 내가 저러다가 옛날에 결혼하기 전에 울었다고. 루미큐브 하다가.
그럼 왜 결혼했는데? 잠깐만.
아빠가 왔어? 와. 버려.
안 돼, 이거 내 거야.
내 최애야, 얘는. 내가 제일 좋아하던 애는 얘랑 얘였어. 진짜 웬일이야. 그, 그 터닝메카드가 문제가 아니라 내 식탁이 이게 지금, 어, 시간이 흘렀으면 이게 얼마나 비싼 식탁이었는데. 왜, 그치. 왜 안 나오나 했지. 나와야 됩니다, 이거. 어, 몰래 숨겨놓은 어디 구석에 처박혀 있는. 나와야 됩니다. 저 전완근 봐봐. 저렇게 전완근이랑 이 팔뚝 근육 봐봐. 아빠 할 때마다. 어. 어. 어, 내 남. 아빠한테 잘해야 되겠지.
아니, 엄마, 아빠 무서워. 저 떨어질 것 같이 생겼어.
그게 지금 아빠가 다 머리 쓰면서 안 무너지게 지금 분해하는 거야.
알아.
어디 한 군데를 잘못 빼면 무너지잖아.
그러니까 그러면 다 다치잖아.
그런. 응. 여보 화이팅! 아니. 너, 어?
응?
너 침대 밑에서 너 집, 집, 집 지었어? 침대 밑에?
아니, 근데 엄마한테 화났을.
아니, 이런 건 왜 나오고, 양말에. 너 버린다?
뭐? 내 아디다스 신발통?
응.
<laughs> 근데 내가 내가 저거 엄청 열심히 만들었는데.
컨셉이?
어.
안 돼, 하자.
<laughs> 내 간식통이다.
너 왜 장난, 그 더러워, 안에 빠, 씻어서 넣어야지.
<laughs>
어. 아니, 그거 노- 옛날에 누가 사, 사가지고 왔는데. 어. 이제 이렇게 해서 모야네 방에는 장난감이 일도 없는, 아니 조금은 있어, 조금은. 얘네들만 남기고 어, 장난감이 없는 방으로 바뀌었습니다. 어, 아, 이, 이거, 이 색깔을 필름을 좀 입힐까봐. 도배를 다시 할까, 이 방을? 네, 그렇게 정리 완료.